2019년 11월 11일 오후 10시 45분입니다. 고요한 밤입니다. 이제 얼마 있지 않으면은 11월 23일이 연평도 포격일입니다. 2010년도에 있었고요. 그때 그 장면이 아직까지 눈에 선한데, 비록 당시 예비역이었지만 제가 보는 그 장면을 보면서 눈에 불꽃을 튀게 했었더랬습니다. 그래서 만약 뭐 가능하기도 않겠지만은 K2 소총 한 발, 그 다음에 수류탄과 실탄 140발이 든 탄포 한 자루를 저에게 짊어지게 하고 헬기로 그 현장 공격했던 그 적군의 현장으로 침투시켜주면은 이 한물 불사를 수 있다라는 그런 <laughs> 전열을 불태우기도 했던 그런 시절이 생각이 납니다. 그때 저희 부모님이 제가 좀 그렇게 약간 그런 장면에서는 좀 다혈질로 이렇게 말이라도 하고 하니까 부모님이 항상 저를 걱정을 하세요. 철 좀 들으라면서. 그런 때가 기억이 나는데요. 그때 전사자가 있었는데 해병 2명이 있었는데 둘 다 전라도입니다. 전라도 사람인데 그것만 봐도 안보에 있어 가지고 대한민국의 동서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정치 지형으로 좌우가 없죠, 안보에 있어서는. 근데 대한민국에는 좌우 모두 무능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뭐 좌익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좌익들이라면 특히 반일 감정 부추기는 자들요. 뭐 저는 그 목적은 분명하다고 봅니다. 한일 관계 파탄 내는 거죠. 일본은 총리급 사과만, 제가 뭐 입에 정말 붙듯이 늘 말하는데 총리급 사과만 13번인가 14번 했습니다. 배상금까지 줬고 노무현 정권에서도 또 했습니다. 그때 위원으로 있던 사람이 이해찬 문재인입니다. 그때도 개인별로 그냥 일본이 주겠다. 나중에 또 다른 말이 나올 것 같다. 개인별로 우리가 하겠다라고 하니까 아니다. 우리가 정부가 있으니까 돈 다 다오 해서 정부에서 알아서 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와가지고 또 개인 청구권이 있다고 하는 거잖아요. 끝이 없습니다. 사과를 또 하라고 하죠. 지금 보면은 중앙일보도 마찬가지고 짐짓 중간에서 중립적인 또는 객관적인 입장에서 싸움을 화해한다는 것처럼 함답시고 하는 게 일본도 좀 사과를 해라. 우리도 이제 배상 요구는 하지 말자 이렇게 하는데 일본은 사과 다 했어요. 그리고 배상금까지 다 줬습니다. 거지 새끼입니다. 거지 새끼. 맨날 돈 달라 그러고. 그러면 반면에 러시아, 중국, 북한에 대해서는 한번 사과 받아봤습니까? 사과 받은 적 없잖아요. <clears throat> 한 번도 사과 받은 적 없죠. 예를 들어서 연평도 포격의 뭐 주범이고 천안함의 또 주범일 수도 있고 뭐 이렇다고 추정되는 뭐 거의 확실시되는 김영철이가 평창올림픽 넘어올 때 어떻게 했습니까?
물론 그 주범은 김정은이죠. 그 다음에 행동대장이 김영철이겠지만, 일본 뭐 욱일기가 오면은 전범기다 라고 하면서 중국 배가 들어올 때 중국 깃발에 대해서는 왜 입도 코도 안 띄죠? 우리 민주노총 아저씨들 끊임없이 사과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그런 좌익들이 아마 그렇다 치고 경제에 대해서도 좌파 정책 쓰는 주제에 안보 이슈 하나만을 딱 들고 나와가지고 나 보수 입네 하면서 제대로 된 보복 한번 해보지 않았던 자들. 그러니까 제가 그때 공정식 해병대 사령관 전 사령관의 이야기를 하면서 몽금포 전투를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가 저는 정말 통쾌한 보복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거 빼고는 다 보복한 적 없습니다. 그리고 자주국방 자주국방 자꾸 이야기하는데 진정한 자주국방은 박정희 대통령이 했죠. 백곰 미사일 시험 발사도 성공을 하고 아마 핵무기를 보유를 했을 겁니다. 미국으로서는 완전 눈에 가시였던 사람이죠. 그리고 박정희 시대 때 비로소 우리 돈으로 안보를 점점 책임지기 시작했어요. 그전에는 국방비 전액이 미국으로부터 지원받았습니다. 국방비 전액을 지원받았습니다. 지금이야 비로소 이제 자주국방 시대가 열리는 거죠. 최근에 보면은 트럼프 발언을 두고 동맹관계를 돈으로 계산하느냐 이렇게 하는데 아닙니다. 오히려 미국의 요구가 저는 정당하다고 보고, 유럽도 마찬가지고 한국도 마찬가지고 무임승차해 왔죠. 염치가 없는 겁니다. 염치가. 그렇게 미국과 같은 강대국과 동맹을 맺음으로 인해서 경제 발전에 자금을 투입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에너지를, 자원을 투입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그냥 계속 꿀 빨아먹고 있었으면서 이제 와가지고는 동맹을 돈 계산으로만 하느냐라고 하는 것도 웃긴 거잖아요. 트럼프 욕할 필요가 없는 거죠. 어쨌든 대한민국에는 예를 들어서 이 칼럼에서는 좌우 또는 여야 구분 없이 안보에 무심했다라고 이렇게 말하는데요. 저는 안보에 있어서만큼은 좌우 둘 다 입 닥치고 정말 할 말이 하나도 없는 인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년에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압세하게 우세하게 승리를 한 다음에 헌법 개정하고 뭐 남북연합제, 낮은 단계 연방제 이렇게 진행을 하면 땅땅땅 망치 치면 진행이 되죠. 그때 소위 보수 정당 입내하는 인간들 어떻게 할까요? 아마 해외로 도망 튀기지 않을까요? 또는 국회 앞에 서서 김정은 위원장님 오셨습니까? 하고 딱 깍듯하게 인사할지도 모릅니다. 정치인을 믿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국민들이 각자 도생해야 되는 시대입니다.
아무튼 그 분노했던 그 사건에 대해서 이 조의준이라고 하는 조선일보 기자가 쓴 칼럼을 읽어보겠습니다. 이 칼럼은 2018년 11월 24일 날 이 기자가 당시 사건 당시에 국회의 모습을 묘사하면서 쓴 칼럼입니다. 칼럼의 날짜는 2018년 11월 24일. 연평도 포격날 안보엔 여야가 구분 없이 무심했다. 6.25 후 최대 무력 공격 받고도 국회는 정시에 퇴근하고 불 꺼. 6.25 최대 무력 공격은 아닙니다. 이 기자님은 조금 그건 착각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2010년 11월 23일 이날은 연평도 포격일이다. 다음날 본지는 대한민국이 공격당했다. 연평도 민간인의 무차별 포격. 6.25 이후 최대 무력 공격이란 일면 제목을 달았다. 포격 당일 국회는 격앙 그 자체였다. 국회가 막 이렇게 화가 났다는 거죠. 청와대의 첫 반응이 확전되지 않도록 관리하라라고 나오자 그때 당시에 청와대는 이명박 정권입니다. 당시 한나라당의 한 소장파 초선 의원은 이게 청와대가 할 말이냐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뭐 그렇게 약하게 대응하느냐 이거죠. 북한과 대화를 주장하던 민주당도 패닉에 빠졌다. 손학규 당시 민주당 대표는, 손학규 씨가 이때 민주당 대표였군요. 참 이 사람도 대단합니다. 모든 책임은 북한에 있다고 했다. <clears throat> 조용하던 국회 본관은 의원들로 분주했고 335 모인 의원들은 여야를 가릴 것 없이 심각한 얼굴로 대화를 나눴다. 당시 국회를 출입한 지 2년 정도 됐던 기자도 충격을 받았다. 만나는 의원들마다 상황이 어떻게 굴러갈 것 같으냐, 청와대의 추가적인 반응은 들어봤냐, 국방부의 추가 보고는 있냐 라고 물었다. 모두 신경은 극도로 날카로워져 있었고 전쟁은 눈앞에 닥친 듯했다. 이 흥분이 밤새 갈 것 같았다. 충격적인 사건의 기자는 집으로도 회사로도 들어갈 수가 없었다. 저녁 식사를 하고 취재원을 만난 뒤 밤 10시 기자는 다시 국회 본관으로 들어갔다. 북한 도발에 대한 분노와 백척간두에선 대한민국의 운명 앞에 여야 의원들이 어떻게 토론하고 대비하는지 알고 싶었다. 아까 낮에는 그렇게 격앙되고 날카롭게 분주하던 그 국회 말입니다. 그러나 기자를 기다린 것은 사진이 보여주는 암흑이었다. 평소에도 늦은 밤 국회를 찾은 적은 많았다. 그러나 이날은 일부러 진실을 외면하려는 듯 더 깜깜했고 사람은 없었다. 쟁점 법안을 통과시키기 위해선 밤에 군사작전 하듯 움직이던 여야 의원들이 정작 북한의 군사작전 앞엔 모래성 무너지듯 무너져 흔적조차 없었다. 왈칵 눈물이 났다. 기자는 밤 10시 25분쯤 여당인 한나라당의 사무실이 자리 잡은 국회 본관 쪽 복도와 제1야당인 민주당 사무실이 자리 잡은 복도 쪽을 핸드폰으로 사진 찍었다. 한나라당 쪽은 너무 컴컴해 앞이 안 보일 정도였고 민주당 쪽은 직원 몇 명이 사무실에 남아 복사 등 잡무를 하고 있었다. 일부러 국회 본관을 한 바퀴 다 돌아보았지만 암흑만 가득했다. 6.25 이후 최대 무력 공격을 받고도 국회는 정시에 퇴근하고 정시에 불을 끄고 국회의원들은 대부분 집으로 돌아갔다. 의원회관도 불이 켜져 있는 곳은 많지 않았다. 대한민국의 공포에 질릴 때 국회는 평온했다. 이 사진 우리가 기억합시다. 그 세비, 막대한 세비 받아 처먹는 국회의 당시 모습입니다. 이 사진을 우리가 기억합시다. 언젠가 대한민국의 안보가 뿌리째 흔들리는 날이 오면 연평도 포격의 밤 국회에서 이미 대한민국 운명은 결정났다고 증언해야겠다고 생각했다. 여야의 분노는 한나절을 가지 않았고 한치 앞이 보이지 않는 조국의 미래 앞에 어느 정당도 비상대기를 하지 않았다. 그렇게 8년이 흘렀다. 2018년 기자는 8년 만에 이 사진을 다시 꺼낼 때가 됐다고 생각했다. 곳곳에 허물어지는 GP와 철책선을 보면서 그날 밤을 떠올렸다. 안보의 보루가 무너질 때 여당은 평화를 노래했고, 당시 여당이라는 것은 한나라당을 말해요. 지금은 민주당이, 더불어민주당이 평화 평화한다고 평화쇼를 한다고 지적을 하면서 당시 여당인 한나라당이 평화를 노래했습니다. 야당은 비난만 할 뿐, 야당이라는 건 지금의 더불어민주당입니다. 지금의 더불어민주당은 이제 평화를 노래하고 있고 GP를 무너뜨리고 있죠. 비난만 할 뿐 이를 막을 결기가 없다. 연평도 포격의 날 정치권은 한 목소리로 안보에 여야가 없다고 했다. 맞다. 안보엔 여야가 없이 무심했다. 안보에는 여야 모두 사라지고 없는 겁니다. 이 국회의원 나으리들은 6.25 전쟁 때에도, 그 급박한 상황 때에도 이승만 대통령이 노구를 이끌고 치르고 있는 그 6.25 전쟁 당시에도 내각제를 주장했던 인간들입니다. 그러니까 송시열의 후예들입니다. 송시열의 후예들. 오로지 자기들 배부리려고 하는 대마불사라고 하죠. 큰 도둑놈은 죽지 않는다는 대마불사가 바로 이 여의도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잊지 않을게 연평도 포격이라는 제목으로 붙일 거고요. 노란 리본은 왜 세월호 사고에만 붙여야 되겠습니까? 저는 세월호 사고 노란 리본 붙이고 선동을 아직까지 하는 자들의 정체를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연결되는지 한번 보세요. 그 사람들이 쫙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연평도 포격 있었던 날 국회 사진. 요거는 정말 계속 우리가 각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때 전사자들이 다 전라도예요. 안보에 전라도, 경상도 이런 거 없습니다. 제가 경험한 우리 훈련소의 DI들은, 훈련 교관들은 전라도 분들이 더 잘했고요. 실무에 가서 군생활 할 때 전라도 고참들이 훨씬 더 결기가 있고 대북관에 대한 안보관이 있었고요. 저한테 의리로서 잘해줬어요. 경상도인 저한테. 오히려 저는 대구와 부산에 있는 고참들이 훨씬 더 악질적이었습니다. 저한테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모르죠. 전역해서 그때 전라도 고참들이 지금은 어떻게 변했는지 모르겠지만 기성인들이, 기득권층들이 가장 문제입니다. 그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 정신 다 흐려놓고 우리나라 동서로 다 쪼개놓습니다. 우리나라를 동서로 쪼개고 또 계층별로 또 쪼개고 세월호로 또 쪼개고 쫙쫙쫙 갈갈이 갈라놓고 있죠. 자, 연평도 포격이 다가오는 날을 즈음해서 그것을 그때 국회 상황, 정경을 묘사하는 칼럼을 빌려서 영상을 남겨봤습니다. 감사합니다.